이 맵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개구멍이 많아서요. 이게 쫄깃쫄깃하더라고. 여기서는 진짜 맵 핵이 있어줘야 되는데 정작 중요한 때는 못 쓰고. 자, 탑시다. 야차. 아이고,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네. 망했어요. 오, 망했어. 이 길이 아니야. <laughs> 망했어. 잠깐만. 이거 타고 넘어가야 됐는데 실수했네요. 아이씨, 안 되는데 이러면. 진짜 안 좋은데. 일단은 이쪽 길로 오는 사람을 체크를 하는데 아직 없는 것 같죠? 개구멍 체크했는데 아직. 일본 애들은 북미 애들이랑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서 원래는 이쯤 되면 교전 일어나서 죽거나 죽이거나 나오는데, 아, 잡았네요. 교전 일어나는데 얘네는 진짜 막 종을 잡을 수가 없어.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그래서 죽으면 더 열받아요. 왠지 쪽발이한테 죽으면 더 열받아. 와, 위험했어. 코 파고 있었는데. 젠장. 코도 못 파네. 저기 있죠?
Your Titan is ready to drop.
야후!
Signal when ready.
아웃소스의 유일하게입니다. 벌써 소환이에요. 벌써 소환이에요. 벌써 소환. 자, 데미지 코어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Welcome back, pilot. I've kept the seat warm for you.
빨리빨리 죽여줘야 돼, 그죠? 자, 적 파일럿이 허튼지 못하게. 아, 총알이 잘 안 박히네. 제가 안 박히는 애인가 보다. 자, 데미지 코어가 벌써 단축 시간이, 아, 저쪽 위라면은, 보자. 어디지? 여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아니면 여기. 여기. 종을 잡을 수, 여기 개구멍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아크수리탄.
Warning, an enemy pilot is attacking you.
아크수리탄이나 아크마인이죠? 일단은 잡읍시다. 잔챙이 좀 잡고.
Your damage core is ready.
잡다 보면 벌써 데미지 코어가 이렇게
Activating damage core. You now have increased damage output.
많이 잡아요. 많이 잡아서 기를 죽여야 돼요. 애들 기를 폭삭 죽여야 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죠, 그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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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읍시다.
Your damage core is offline and recharging.
저기 미니언들이 모여있는데 빨리 가서 잡아야 되는데. 달려!
자, 이게 티딕티딕 거리는 맛이 또 이거 봐라. 끼부리네. 안으로 들어왔어. 분명히 여기죠. 분명히 여기야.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야. 여기 아니면 여긴데? 저기 있다. 불빛 보였죠, 불빛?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한 명이 어디 갔지? 한 명이 더, 저기 있네요.
Your damage core is ready.
그죠? 이게 잘 봐야 돼, 이게. 아, minion이네요. 이거 minion이 어딥니까? 일단은, 섞여 있어. 그렇죠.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뭐, 스펙터 아까 말씀하신 위조 그런 거 있잖아요. 저한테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다 잡기 때문에. 이거 해봤자 뭐, 더 신나요. 아, minion을 잡았는데 파일럿이 보너스네 이런 느낌만 주기 때문에 별로 뭐. 자, 일단은 minion만 열심히 사냥을 해서 respawn 위치를 바꾸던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적 타이탄이 나왔죠?
Activating damage core. You now have increased damage output.
어디 쓰려나? 그 와중에 또 minion 잡고. 자, 일단 킥펀치를 한 대. 아이, 이거 안 맞았다. 자, 한 대 더. 아이, 차. 이거 많이 나왔네. 자, critical, critical. 핵자폭이냐?
Your damage core is offline and recharging.
저거 내꺼, 내꺼. 아, 앞으로 내렸네, 앞으로. 그럼 앞으로 내렸어. 아, 예상을 했죠. 튀어 올라가면은 손을 올리는데, 제 40mm 어디다 쓰는 거야? 일단 점수차를 좀 벌려 놓습니다. 기를 죽여야 돼요. 확실히 기싸움이에요. 근데 이 점수 차이가 50점 이상 나면, 50점 정도 나면은 할만한데, 50점이 넘어가잖아요?
Your damage core is ready.
그럼 하기가 싫어져, 진짜. 아, 졌구나, 이 게임은. 그냥, 뭐랄까.
You now have increased damage output.
내가 잘못해서 진 것도 아닌데, 그냥 minion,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Minion, minion, 아이씨! 어디, 네, 잡았어요. minion을
Your damage core is offline and recharging.
잡음으로써 이렇게 기선을 제압해줘야 돼. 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제 기준에서 다 말씀드리는 거니까.
A friendly Titan is attacking your target.
자, 두 대가 있죠. 근데 왠지 움직임이 뭐랄까 위협적이지 않아요. 좀 어리버리하다고 할까? 그래서 과감하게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맞죠? 자, 클러스터 차는 소리 들렸죠? 이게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아이고, 이 새끼가 자동 탈출인 거리 깜빡했네. 자동 핵 탈출, 그죠? 자동 탈출과 더불어서 옵션을 끼면은, 이야, 이 녀석아, 이거는 욕심 부리지 말고 탈출해.
Warning, reactor unstable. Eject.
아유, 괜히 죽을 수 있어요. 이거 낑겼어. 하지만, 아, 우리 편이었네. 저기 한 마리 들어간 것 같은데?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아이고, 이걸 왜 놓쳤을까? 지지직거리는 소리 들리죠? 예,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Will be ready in 60 seconds.
저는 아크 수류탄이 참 좋더라고요. 범위가 넓어서. 그리고 위치를 좀 발견을 해주니까. 저기 있네, 저기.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30 seconds.
아이고, 놓쳤어! 바보같이. 아, 젠장. 자, 아웃소스의 위력이 또 여기서 나오죠.
Control transferring to pilot.
자, 다시 한번 소환해 주시고. 자, 이 녀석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아까 그 탈출한 녀석이 소환한 것 같아요. 자, 뒤에 있는데 모르겠죠? 자, 한 대 때리고 밀리면은 클러스터 한 방. 자, 열심히 쏴주시고 shield 깎이면은 대가리에 주먹 한 방. 자, 이쯤 되면 주먹 쓰면은, 자, 볼까요? 자, 빨리 쳐요. 아, 이게 딱 좋은데. 그리고 연막 써주세요. 연막 써주시면은, 자, 연막 써주시면 탈출할 때 참 좋죠. 어떤 놈이 자꾸 달라붙는 거야?
Warning, health systems low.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 그렇죠. Double kill. 저 위에 한 명 더 있네요. 적 타이탄인가 본데. 적 타이탄이 타러 올 때, 보였는데?
Activating damage core. You now have increased damage output.
타이탄이 타러 올 때 주먹으로 깔아 뭉개줘야 되는데 그게 힘들면은 어디서 쏘는 걸까? 일단은 부시고 보죠. 아, 죽였네요. 이제서야 타고 있었어, 쟤는. 그죠? 벙카드가 뭔가 cancel이 됐습니다.
Warning, you have sustained high damage.
아, 아파, 아파, 아파. 잠깐만, 잠깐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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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일단 도망가죠. 타이탄을 좀만 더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깔린 녀석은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은 이렇게 안 도망갈 줄은 몰랐네. 자, 이쪽 부근에서 분명히 있을 텐데. 우리 타이탄 2대, 적 타이탄 2대인데 그래서 좀 낭비를 할 수가 없어요.
A pilot is attacking your target.
조심스러워야 됩니다. 무기가 제가 딸립니다, 사실.
Your damage core is activating damage core.
자, 데미지 코 나왔고요. 아, 하나 터졌네. 자, 주먹 받아라. 아이고, 뭐 자동 탈출이구나.
Friendly Titan down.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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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Enemy Titan down.
사실 이렇게 HP가 코딱지만큼 있을 때 집중력이 더 많이 발휘가 됩니다. 아, 우리 편이네.
Your damage core is offline.
아하, 이거 봐라. 야, 처형당할 뻔했어.
Warning, core reactor overload.
자, 도망가 봅시다. 그리고 늘상 자주 방문한 hot place로 이동을 일단 하고요. 자, 지켜볼까요? 저기 있죠? 에이, 총알 개수가 없어. 이게, 아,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너프만 안 됐어도 좀 더 쓸만했을 텐데.
아, 이럴 땐 또 DMR이 아쉽고. 저 녀석 HP가 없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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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싸, 잡았다. 자, 탈출하는 걸 볼까요? 일로 와라, 일로 와. 그렇지. 아이고, 배경이 허해가지고 잘 안 보이네. 저 위로 올라갔는데 로데오 하는 거 봤습니다. 저기까지 안 갈 텐데 이게 수류탄이. 아, 맞추긴 맞췄네요. 에라이. 아, 보고도 못 맞추네. <clears throat>
Welcome back. Pilot mode online.
자, 지금 결과는 좋습니다. 그 18kill 60 minion kill, 그죠?
Warning, threat level is high.
0death인데, 자, 일단은 사람 들은 거 먼저 때려야 되겠죠?
A friendly Titan is your target.
이게 auto 자폭 아닐 거야 아마. 처형 갑니다.
Warning, multiple enemy pilots are attacking you.
제 뒤에 있습니다. 제 뒤에. auto 타이탄은 무시하시고요. 저 뒤에 있죠? 위에. 이 새끼인가? 이 새끼인가?
Damage core is ready.
자, 위에. 자, 아이, 로데오 하네요.
Warning, enemy pilot detected on hull.
어우, 친절하게
I suggest removing him personally.
친절하게 steel charge 그거 한번 쓰고. 야, 얘는 이거 안 썼으면 살할 수 있었는데. 데미지 코어라서 화면이 잘 안 보여요. 더 어두워서.
Damage core is offline and recharging.
일단 죽을 뻔했어요. 위험합니다. 아, 저기서 보이는 것 같아. 잠깐.
Warning, an enemy pilot is attacking you.
파일럿이 끼를 부리는데 저야 뭐 더 좋죠. 저기서 아, 충전 재장전 하나 조졌네. 이건 그냥 내리겠습니다. 쫓아가서 추적해서 kill을 해야 되겠어요. 제발. 찾았어요. 이 녀석이겠군요. <clears throat> 아까 그 휴대장약, 그죠? 휴대장약 한 녀석이 바로 저 녀석인데, 아, 잘못 던졌어. 실수. Oh my god. 이 위에 있습니다. 어디 붙어 있는 걸까요? 저기 있네요. 잡고요. minion이나 좀 욕심을 내볼까요? 아하, 이 근처에 있는데 보인다, 아, 우리 편? 다시 타이탄 소환됩니다. 자, 다시 매치 끝나기. 200점 넘기겠네요? 오랜만에?
AI offline. Pilot mode engaged.
200점 좀 넘기나? 200점 넘기나? 잡고. 아싸, 206점이네요. 신난다. 자, 기록을 갱신을 했네요. 206점. 최초로 206점을.
아, 넘겼네요. 좋습니다. 200점. 이거 올릴까요? 이거 녹화한 거 올려야 되겠, 녹화가 안 돼서. 거기. 그거 어디냐? 트위치도 자동 녹화가 되거든요. 거기서 찾아서 한번 녹화를 떠서 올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뭐 재미가 없는데, 내가 볼 때는. 게임 내용이 별로 재미가 없는데. 자, 어디 갔지? 이 녀석이 어디 갔지? 자, 안녕. 자, 죽던지 말던지. 자, 일단 탈출, 탈출. 게임이 끝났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니? 이게 녹화가 잘 되면은, 그니까 멈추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도 이게 PC로 보는 거라. 아이, 뭐 미니언 많이, 타이탄이 10대나 잡았구나. 그래서 그렇구나.